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내 집 마련 전문가 최영현 부장입니다. 자, 오늘 안내해드릴 곳은 고양시에서도 아주 핫한 곳이죠. 삼송역을 역세권으로 위치해 있는 단독주택입니다. 두 개 동이고요. 물론 이제 미리 사전에 말씀드리는 분양가는 좀 있습니다. 이 주변 이제 시세적인 부분이라든가 땅값을 고려한다면은 그런 부분을 좀 감안을 하셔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삼송역 도보로에서 한 6분에서 7분이면 가능한 위치에 있다는 거고요. 일단은 구조라든가 내부 인테리어 자재를 고려했을 때 정말 최고급으로 나왔습니다. 자, 자세한 거는 상세 페이지나 제가 간략하게 안내를 해 두었으니까 더 자세한 거는 전화로 문의 주신 게 가장 좋고요. 방문 원하신 분들은 예약을 해주시면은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집 외관입니다. 주차 공간 같은 경우 먼저 말씀드려야 될 게, 지금 이 집 앞에 제 여기 차가 서 있는 데까지 해서 지금 여기 부지 땅입니다. 그래서 주차 공간은 세대당 3대씩 가능합니다. 충분히 주차가 겹주차 없이 일렬 주차가 가능하다는 부분. 외관 외벽 자체는 지금 전부 다 라임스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천장은 징크가 섞여 있네요. 그리고 이제 이 보이진 않지만 이 천장에는 태양광 설치까지 되기 때문에 전기 절약 절감이 아주 잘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왼편은 모던한 타입이고, 이 오른편 같은 경우는 화이트의 그 타입입니다. 두 개 다 잘 안내를 한번 해드릴게요. 자, 우선 여기 마당 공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앞에 마당이 이제 조경과 함께 잔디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현관까지 그리고 이쪽까지 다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현관을 들어서면 신발 수납장이랑 두꺼비 집이랑 이게 마감이 되어 있네요. 전실 공간은 아주 넉넉합니다. 옆에 이제 앉아서 신을 수 있게끔 수납장까지 되어 있고요. 전실 같은 경우는 이제 코발트 블루 색상이 이제 포인트가 된 것 같습니다. 여다지로 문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이 오른편으로 들어서면 방 하나와 이제 계단, 욕실이 이제 배치가 되어 있네요. 자, 우선은 거실 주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주방과 거실 공간. 자, 우선 거실 공간부터 한번 살펴보면요. 거실은 바닥에 이제 헤링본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층고 자체가 아주 큽니다. 그래서 실링팬과 시스템 에어컨, 옆에는 이제 액자창까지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아트홀까지 거리 넉넉하고요. 아트홀도 아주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죠. 그리고 우리 주차할 수 있는 앞에 이제 마당 한눈에 보입니다. 그래서 아주 답답함 없이 생활이 가능한 거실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거실 자체가 층고가 아주 좋습니다. 역시. 그리고 거실에 지금 보시면은 약간 계단 2개 정도 해서 높낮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은 이제 대리석 타일로 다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을 한번 살펴보면요. 주방의 식탁, 지금 6인용 식탁 자리 보시고 천장에 등까지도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포인트적으로 이제 액자창들이 나 있어서 답답함이 당연히 없죠. 그리고 냉장고 자리는 2대 공간 수납이 가능하십니다. 주방의 동선이 아주 좋습니다. 이 디귿자로 해서 대형 상판이 한눈에 보입니다. 그리고 이 주방의 액자창, 튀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뒤에 이제 조경을 해놔서 한 폭의 이제 그림 같은 느낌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하이라이트 인덕션 3구짜리와 파세코 후드가 시공이 되어 있어요. 자, 주방 옆 다용도실 공간 한번 살펴볼게요. 아주 넉넉하죠? 그리고 보조 주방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가스레인지 2구짜리와 여벌 빨래 할 수 있게끔 아래는 수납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문은 이제 슬라이딩 도어로 마감을 해뒀네요. 자, 주방하고 거실이 아주 무람무람하게 잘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생활 공간들을 한 번씩 살펴볼게요. 자, 건식 세면대가 우선 눈에 보이고요.
샤워 공간 나오는 1층 욕실입니다. 창문 시공되어 있고요. 변기랑 샤워기 달려 있네요. 그리고 계단 앞쪽으로는 이렇게 팬트리룸 공간처럼 이용 가능한 수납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공간이 아주 넓죠? 자, 우선 1층에 있는 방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자, 1층의 방 시스템 에어컨 매립이 되어 있고요. 바닥 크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돌아서면은 붙박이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침대랑 책상 놓으셔도 충분히 여유 공간은 나오실 것 같습니다. 자, 우선 계단부터 살펴보시면은 계단 등부터 아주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고 중간중간에 역시 계단에 포인트 창이 나 있습니다. 자, 2층 생활공간 한번 가보실게요. 자, 2층 거실입니다. 거실부터가 아주 넉넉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거실 같은 경우는 지금 시스템 에어컨하고 이 기역자 액자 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야각이 아주 좋습니다. 답답함이 하나도 없죠? 거실 크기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2층에서도 인터폰이라든가 보일러 이런 부분은 다 시공이 되어 있네요. 자, 안방, 메인 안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스템 에어컨 천장에 매립이 되어 있고요. LED 등으로 아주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이 앞쪽에 안방에도 이렇게 외부 발코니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강화유리로 마감이 되어서 시야각을 더 좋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안방 드레스룸 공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슬라이딩 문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이 매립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안방은 건식 세면대 화장대, 이게 파우더룸 공간처럼 이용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액자창으로 역시 포인트 줘서 옆에도 답답함이 없습니다. 자, 부부 욕실이 대박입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조정식 욕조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대리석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으면서 충분히 두 분 앉아서 샤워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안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변기랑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죠. 그리고 안쪽에 샤워 부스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아주 넉넉한 부부 욕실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안방에 정말 많은 힘을 실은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2층의 두 번째 방. 자, 이 방도 첫 번째 1층 방하고 비교했을 때 이 방이 이제 중간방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크기 아주 넉넉하고 붙박이장이 이제 여기 쪽에도 총 6칸 이용하실 수 있게끔 들어가 있습니다. 위에 LED 등까지 아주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도 화장대 앞에 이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자, 이 방에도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2층에 방 2개, 화장실 2개 공간 나오고요. 간단한 샤워 충분히 하실 수 있게끔 세면대에 샤워기 헤드를 빼놨습니다. 자, 그리고 대망의 이제 또 3층 한번 보실게요. 위에도 역시 계단의 좌우폭도 아주 좋게 나왔습니다. 자, 3층 같은 경우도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실 앞쪽으로 외부 발코니와 함께 이 공간도 거실로 충분히 사용이 가능합니다. 계단 등까지 아주 이쁘게 마감이 되어 있죠. 자, 여기 3층도 이렇게 외부 발코니 테라스가 나와서 시야각이 아주 좋습니다. 저 앞에가 삼송역 나가는 아주 대로변이 한눈에 보이네요. 자, 우선 3층에 이제 싱크대와 인덕션이 딸린 보조 주방입니다. 그래서 수납장까지 해서 마감이 돼 있어서 세대 분리까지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3층 욕실도 샤워 부스로 마감이 되어 있고 창문 시공이 되어 있네요.
자, 3층의 메인룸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마감이 되어 있으면서 붙박이장이 역시 방마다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방 크기가 아주 크게 나왔어요. 그리고 대망의 이제 옥상 공간이죠. 자, 여기 발코니를 이용을 하시면서 깊이감 아주 넓은 수영장이 이제 옥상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하고 아까 보조주방 옆쪽으로 해서도 공간이 충분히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충분히 뭐 파티 분위기를 즐기실 수 있게끔 이 옥상 자체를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의 집 어떠셨나요? 분양가는 확실히 가격대는 있습니다. 여기는 지역적으로 보나 많은 이슈가 있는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자, 자세한 분양을 원하시면은 전화를 주시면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저는 최영현 부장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